안녕하세요. 녹덕입니다. 덥고 입맛이 없어서 달달구리한 디저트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부드러운 푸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녹차로운 레시피 시작합니다. 먼저 냄비에 우유 삼백 그램, 설탕 사십오 그램, 녹차가루는 취향에 따라 많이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어... 잠시 끓기를 기다려주었다가 타지 않게 저어줍니다. 끓어오르면 생크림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얼음물에 한 젤라틴을 녹여줄게요. 짠! 젤라틴이 어느 정도 녹았으면 물기를 꼭 짜준 뒤 아까 만든 녹차물과 섞어주세요. 녹차가루와 뭉친 젤라틴이 남지 않게 체에 걸러줍니다. 이제 다 만들어진 푸딩액을 예쁜 그릇에 부어주세요. 이건 냉장고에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굳혀줍니다. 짜란! 그 사이에 녹차에 녹차를 더할 시럽을 만들게요. 냄비에 물 조금, 녹차가루 쪼 그리고 설탕을 한 스푼, 두 스푼
많이 아주 많이.
세 스푼.
넣고 녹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너무 센 불에 끓이면 탈 수가 있으니 중간불로 녹여주세요. 비주얼이 별로네요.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불을 끄고 잠깐 식혀주세요. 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굳은 푸딩을 예쁜 접시 위에 올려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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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 이 접시 위에 올렸습니다. 푸딩 위에 조심조심 시럽을 부어줍니다. 보기 좋게 데코도 하면 완성입니다. 오, 이렇게 보니 나쁘지 않네요. 보고 싶거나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 녹차로운 레시피로 올게요. 안녕!